이 영상을 보고 나면 사과랑 호두 절대 무시 못할 겁니다. 사과, 이 맛있는 과일 맛만 좋은 게 아닙니다. 섬유질이랑 항산화 물질이 듬뿍 들어 있습니다. 섬유질은 소화기관 건강에 필수인데 특히 항암 치료 중이신 분들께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산화 물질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해준답니다. 자, 이제 호두의 효능과 영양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바삭바삭한 견과류, 작지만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장 건강에 좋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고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단백질과 섬유질까지 풍부해서 포만감을 주고 에너지도 한껏 올라갑니다. 사과와 호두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된답니다. 사과를 썰어서 호두 한 줌과 함께 간식으로 드셔보세요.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아삭아삭 씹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마치 사과처럼 빨갛고 예쁜 홍곡을 넣은 듯 영양 가득한 샐러드가 된답니다. 물론 식단에 큰 변화를 주기 전에 의사 선생님이나 영양사와 상담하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잊지 마세요. 하지만 사과와 호두를 꾸준히 드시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꾸준히 운동해서 건강해지는 것처럼요. 대한건강 Healthy Life에 오시면 긴 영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